그 나머지는 식을 세워서 바꾸는 거거든요. 괜찮았어요. 효과가 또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그 역함수, 역함수를 갖다가 급수로 나타내는 방법인데요. 자, 사실은 뭐부터 아셨어야 되냐면요. 역함수 적분법부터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y는 에프엑스라고 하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 먹었다고 칩시다. 자, 근데 역함수가 존재한다라고 했어요. 지엑스가 에프엑스의 역함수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역함수란 말이 나왔을 때 여러분 자동방으로 하셔야 되는 게 뭡니까? 일 대일 대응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요거 무슨 단어 외우듯이 기억하셔야 돼요. 역함수가 나왔을 때 일 대일 대응이라는 걸 안 써서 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역함수가 나오면 일단 일 대일 대응이어야 되고요. 자, 두 번째는 y는 x를 그려놓고 푸셔야 되는 거죠. y는 x를 그려놓고 푸셔야 되니까 얘가 나오는 순간에 저 같으면 y는 x를 그립니다. 저는 습관적으로 그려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역함수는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서 이렇게 됐겠죠. 요것이 지엑스가 됩니다. 근데 미분법에서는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어떤 점이 여기에 있을 때 이것의 프라임 값은 이라고 놓고 나면 이때 역함수는 반드시 이거를 그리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의 접선을 이렇게 했을 때 얘랑 얘랑도 역함수가 되는 거죠. 얘랑 얘랑도 역함수가 되는데 일 차 함수와 일 차 함수가 역함수가 되면 기울기가 역수가 되죠. 여기까지 동의되세요? 안 되시는 분은 식을 하나 써드릴게요. y는 이 엑스 플러스 어쩌고가 있는데 x와 y를 바꾸면 x는 이 와이 더하기 어쩌고가 될 거고요. y는으로 바꾸면 이분의 일 엑스 빼기 어쩌고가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럼 기울기는 당연히 뭐가 될 수밖에 없냐면 역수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자, 얘랑 얘랑의 기울기는 당연히 역수다라고 했고요. 자, 요게 일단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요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역함수가 나오면 F 합성함수 지엑스는 x다라고 놓고 써서 풀으라고 말씀드렸죠. 미분법에서 되게 많이 나왔던 이 얘기잖아요. 당연히 적분에서도 이 얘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자, 적분법을, 이게 역함수의 적분법 할 때도요, 결국은 이 식을 갖고 써먹게 되거든요. 좀, 좀 기다리시고요.
자, 근데 여기서의 개념은 되게 간단해요. 역함수를 만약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적분하라 라고 얘기를 했다라고 칩시다. 근데 역함수가 나오면요, 무조건 뭐 하시는 거냐면요, 이렇게 하셔야 돼요. 요 점은 요로 가서 요렇게, 요 점은 요로 가서 요렇게, 요 점은 요로 가서 요렇게니까 제가 그린 선은 이거랑 똑같겠죠. 맞죠? 그럼 이것의 넓이나 이것의 넓이는 당연히 어떻겠어요? 같다라고 하는 것이 역함수 적분법의 기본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역함수가 나오면 무조건 y는 x 거놓고요. 여기서 한 짓을 여기서 그대로 y는 x에서 대칭 이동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여기까지 큰 문제 없으시죠? 자, 요게 이제 역함수의 적분법의 기본적인 개념이고요. 요 놈을 갖다가 무한급수로 바꿔내는 거예요. 자, 자, limit n이 한없이 무한대로 가는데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의 g의 k 빼기 g의 아, n분의 k네요. n분의 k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여기다 n분의 k다라고 돼 있어요. 자, 일단 여러분 요게 이해가 안 되니까요. 여기다 일, 이, 삼, 사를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limit n이 한없이 무한대로 갈 때요. 여기는 뭐가 되냐면 g의 n분의 일 빼기 g의 n분의 영이 될 거고요. 곱하기 n분의 일이 돼요. 자, 더하기 g의 n분의 이 빼기 g의 n분의 일이 되고요. 곱하기 n분의 이가 돼요. 어, 이놈이 변하고 있죠. 근데 이거를 x라고 놓기도 겁나게 애매한 문제가 나와버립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이 어렵습니다. 이거 잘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는데 지엑스는 당연히 이렇게 생겨 먹었을 거예요. 요 말을 천천히 생각해 볼게요. n분의 일에서 n분의 영을 뺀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G의, G의 그래프는 이거죠. 그죠? 자, n분의 영이 여기 있고요. n분의 일이 여기 있어요. G의 n분의 일은 뭐가 되냐면 얘가 되죠.
빼기 n분의 영이면 이놈이 되는 거예요. n분의 이, 아, 요 놈이 되는 거예요. 봐요. 지엑스가 여기잖아요. 그렇죠? 지엑스가 여기인데 n분의 일에서 n분의 영을 빼면 이만큼이 된단 말이에요. 그럼 g의 n분의 이는 여기인데 g의 n분의 일을 빼게 되면 요만큼이 돼요. g의 n분의 이 빼기 g의 n분의 일이면 요만큼이 되는 거죠. g의 n분의 삼에서 g의 n분의 이를 빼면 요만큼이 되는 거예요. 근데 곱하기 뭐죠? 곱하기 n분의 일이니까 이 넓이를 뜻하는 거예요. n분의 이에서 n분의 일을 뺀 거 곱하기 n분의 이면 이거를 뜻하는 거예요. g의 n분의 삼에서 n분의 이를 뺀 건 얘거든요. 곱하기 n분의 삼이면 얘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얘는 뭘 푸는 거냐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넓이를 구하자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자, n이 한없이 무한대로 가니까요. 얘는 영에서부터 출발해서 마지막에 뭐가 될 거냐면요. 여기가 n 들어가고 n 들어갈 거 아니겠어요? g의 n분의 n이 되고 여기도 n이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럼 g의 일에서가 되는 거죠. 자, 그래프 보면 일 콤마 일에서 만난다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이 넓이를 구해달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역함수 무한급수로 나타내는 거 되게 헷갈림, 제, 되게 헷갈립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어, 다시요. 아무렇게나 그래프 하나 그려놓고 풀게요. 그래프 하나 그려놓고 풀게요. 여기를 영이라고 놓고요. n분의 일, n분의 이, n분의 삼, n분의 사, n분의 오, n분의 육 해서 n분의 n 해서 여기 일이라고 놓고 갈게요. 자, 일단 이 함수에 g의 n분의 일에서 n분의 영을 뺀 것은 이거 곱하기 n분의 일이니까 이 넓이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n분의 이에서 n분의 일을 빼면 요만큼이 되는 거예요. 곱하기 n분의 이니까 결국 이거를 뜻하는 거예요.
저 그래프의 식이요. 일, 이, 삼, 사 넣어보면. 그래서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넓이를 구해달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되셨죠? 그렇다면 얘는 이 넓이는 역함수로 따지면 이렇게 따지면 결국 이 넓이를 구해달라는 얘기랑 똑같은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의 디엑스를 구하시면 이 계산과 같은 계산이 됩니다. 자, 이거 그냥 넘어가시면 여러분 모를 거니까 연습 하나 할게요. 자, 구백사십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이천십오 학년도 경찰대 기출이요?
너무 매력적이다. 음. 오늘 매력적이다. 엠 정도. 그래서 이 대 일이니까 너 전체가 삼 대 뭐? 처음 알겠어. 그 x 제곱 x 제곱 x x 여기가 이 삼 대 일이어서 여기 사 대 일이고. 아, 그거. 응. 그런 것 같긴 한데. 이차 함수 옆으로 뒤집어서 정각함수. 너무 싫게 생겼어. 정함수랑 원수.
음, 저, 저,
어, 요거, 요 개념을 이해하시는 것이 제일 중요한 건데요. f의 n분의 이에서요. n분의 이를 뺀 값이란 얘기는 요 간격을 말하는 거다라고 하는 걸 이해하셔야 돼요. 곱하기 n분의 이가 되면 이거를 뜻하는 게 됩니다. 이해되시겠어요? 근데 이놈이 거의 영에 가까운 거잖아요. 지금 내가 큼직큼직하게 그려놨지만. 그럼 이놈이 영에 가까우면 결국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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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구하라는 얘기가 되는데요. 자, 여기가 마지막에 어디로 가냐면 n이 무한 들어가면 여기 f의 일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f의 일이니까요. 여기가 일, 일이라는 점이 됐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결국 이거를 구해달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자, 그럼 이거를 갖다 일, 일에서 만났으니까요. 이거를 갖다가 역함수를 때려버리면 얘는 y는 x제곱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거는 결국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구하는 거랑 같은 얘기가 되겠죠. 그럼 삼분의 일이 답이 됐군요. 이건 외우고 있어야 되죠? 영부터 이거 이 간격 x제곱 세제곱 삼분의 간격의 세제곱 곱하기 최고차, 요거는 수투로 연습을 해봤어야 되는.
음, 저 수투입니까?
어째 반응이 영 시원찮다. 이거 반응이 영 시원찮다. 아이 진짜.
미적이랑 수투랑 뭔가 많이 합쳐졌어. 구별할 때.
이 넓이 어떻게 구해요?
삼분의 십육.
삼분의 간격이 얼마예요? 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최고차? 이렇게 해서 푸는 거잖아요, 이거.
이래서 만나지 마.
내가 기본적으로 공식을 이거 <laughs> 알고 있어야 되는. 야, 이렇게 되면 아주 곤란한데, 이거, 이건 아주 곤란한데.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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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이게 진짜 찝찝하네.
다 알 거예요.
음.
몸이 좀만 고생하면은.
음.
외워야지 지금이라도.
자, 그러면 일단 개념은 됐는데요.
외우고 있었어?
여러분들이 이제 식을 세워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경우가 남습니다. 그러면 아, 요거 노가다를 해야 되는 시간이 애매하죠.
우. 네. 오십사 분.
오십사 분이요? 내가 한 문제 더 하면 니네 나 미워할 거지.
네.
갑시다. 여기까지 하고요.
네.
그 범위가 여기까지인 사람이 있고 또 지나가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너무 좋지.
어, 일단은 제가 숙제를 좀 드릴게요.
음.